알토란 집에 새 가족이 왔습니다. 개그맨 박성광 씨 어서 오세요.
어.
네, 반갑습니다.
아, 예, 어서 오세요.
네.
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야, 새 가족입니다. 가족이에요. 예, 예. 오케이, 한 번 더 할게요. 좋았어요, 지금. 영광입니다. 같이 함께해서.
네.
네. 아니, 이 알토란에 아무나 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예.
그냥 뭐, 어, 만만하게 올 수 있는 곳이 아닌데 평소에 좀 요리를 좀 하세요.
그렇죠. 아, 그럼요. 알죠, 알죠. 그리고 제 요리로 또 먹여 살린 적이 있습니다, 사람들을.
아, 그래요?
예, 예. 진짜 사람들을.
아, 그래요?
예, 예. 제가 또 취사병 출신입니다.
아, 취사병.
예, 취사병 출신.
들어가기 힘든데?
예, 맞습니다. 쉽지 않죠. 예.
이야.
혹시 자격증 같은 거 갖고 있어요?
자격증이요?
네.
자격증이 있습니다.
어, 무슨,
자격증이 있어요.
오.
어?
한식, 일식, 중식, 양식. 어떤 겁니까?
셋 다 아닙니다.
어?
셋 다 아닙니다.
어?
뭐 프랑스 음식?
아, 아닙니다.
보고, 보고조리 자격증?
혹시 뭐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전 펫 푸드 자격증이 있습니다.
아, 펫 푸드 자격증?
네.
반려동물? 강아지, 고양이 음식이요?
네네. 여러분들 없죠?
오, 그래요? 아, 아 지금, 지금 우리는 뭐 강아지로 보는 거예요?
우리 셰프님도 없으시고.
강아지로 보는 거예요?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갑자기 글로 가는 거예요.
푸드, 왜 푸드 자격증을 갖고 여기를.
왜 글로 확 튀어요?
아니, 펫 푸드 자격증이 있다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.
아, 요즘 많이들 따고 계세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 제 키운 반려견인데, 간혹 나이가 좀 이제 들다 보니까 제가 직접 해서 조금 관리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자격증을 땄습니다.
네네. 음. 아, 그래요.